고대 일본의 중심지는 현재 오사카, 나라, 교토 지역인데요. 키나이 지방이라고 합니다. 거기에 모즈의 고분군들이 집중 분포되어 있고요. 거기서 발견된 유물들을 모아놓은 곳이 바로 이곳 사카이 박물관입니다. 이 지역에 있는 고분 분포도 이렇게 많은 고분군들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전방 후원분들이죠. 입구 부근에 이런 그림이 있습니다. 동아시아 교류도인데요. 여기 보면은 일본인들의 인식이 나와 있습니다. 지도 위치가 약간 차이도 있고요. 그리고 주로 일본 문화에 영향을 준 것은 중국의 남쪽 쪽으로 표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고요. 뿐만 아니라 이렇게 한반도의 남부를 살짝 스칠 듯 말 듯 했는데 그렇지는 않죠. 또 다른 도표에서는 비교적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동아시아와 외국, 이때 정식 명칭은 외국입니다.
있고요. 이건 미생시대 때 중기 이후에 나타난 거지만 동탁이라고 그래서 동으로 만든 종 이런 거 보시면 돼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도 경상남도 지역에서 발견되는데 그건 조금해요.
야요시대의 문화가 이 지역에서 발전했고요. 뒤를 이어서 고분시대로 넘어가는 겁니다. 유물들이 참 많이 나와요.
일본 고분시대를 가장 대표하는 전시관에 와 있는데요. 이 사카이시 지역에서 발견된 유물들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 철의 시대란 말에서 보듯이 이 지역에서는 철기 문화가 본격적으로 시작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보다는 늦죠. 그래서 잘 알려진 것이 바로 기마 문화랑 연관된 것인데 이렇게 기마무사의 투구와 갑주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발굴된 건데요. 이것은 판갑형이라고 해서 기능적으로 그다지 뛰어난 건 아닙니다. 이미 이 시기의 고구려에서는 찰갑 갑옷이라고 해서 매우 역동적인 기능이 있는 옷이 있는데 여기는 그 당시 한반도 남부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움직임이 불편한 단순한 방어용의 판갑 투구와 갑옷을 하고 있죠. 이와 비슷한 것들이 지금 한반도 남부에서 일부 발견이 됐는데요. 가야계 유물로서. 그런데 이것은 기능적으로 뛰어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일본 열도에서는 철의 시대라는 명칭에서 보듯이 이때 비로소 본격적인 철로 만든 무구들이 사용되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우리 한국에서는 발견되기 힘든 것 중에 하나가 이 철촉인데요. 이 철촉이 우연하게 이렇게 된 겁니다. 철촉 속이라고 그래서 여러 개의 철촉이 같이 묶인 것이 발굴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건 상당히 재밌다고 생각하고요. 철촉의 모양들이 있는데 이런 모양을 보게 되면 이것이 정교한 것은 아니라는 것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동일한 시대 때 고구려에서 발견된 철촉들을 보게 되면 모양이 최소한도 다섯 가지 이상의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매우 날카롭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후대에 나타난 이런 단순한 삼각대가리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이건 철창이네요.
그리고 이렇게 철로 만든 농사 도구들 여기 보게 되면 장식품들이 나오는데 이게 동경입니다. 이거는 보통 삼신, 삼신수경 그러는데 여기선 이신 이수경 그래서 세, 두 신과 두 동물이 표현된 청동 거울이죠. 예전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동경들입니다. 이쪽에서도 많이 나는군요. 이건 옥제품인데요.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옥과는 다르지만 옥제품이라고 일단 부르고 있습니다. 경옥계통인데요. 이렇게 가는 대롱으로 된 그 관옥으로 가는 구슬 목걸이들도 있고요. 색깔이 다양합니다. 이런 것들은 여기서 온 것도 있고 수입한 것도 있는데 의외로 일본 열도에서는 이 경옥은 일찍부터 발견이 되고 있어서요. 주로 니가다현 쪽에서 이렇게 옥제품들이 이미 조몽시대부터 만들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 가장 대표적인데요. 여기 곡옥과 관옥으로 되어 있는데 곡옥은 구부러진 옥인 거죠. 그리고 관옥은 저렇게 관에 구멍을 뚫어가지고 연결시킨 걸 얘기합니다. 옥제품이에요. 근데 이 옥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특히 홍산문화 이런 데서 발견되는 옥과는 다른 이런 제품이죠. 경옥 제품. 곡옥이 일본 고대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고요. 흔히 말하는 일본의 삼종 신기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곡옥입니다. 지금 이 곡옥의 원형은 일본 천황가가 지금도 보존하고 있는 거죠. 삼종 신기, 칼, 거울, 곡옥. 그랬을 때 이 곡옥이 바로 이 원형입니다. 여기는 식륜들이 많이 있는데요. 식륜들은 말 그대로 흙으로 어떤 형태를 만든 걸 봅니다. 흙 인형을 얘기하는데요. 어, 여기는 개형, 뚜껑형이죠. 그런데 보니까 여기 이렇게 음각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정확히 구분 안 되고 있는데요. 다양한 형태 것들이 있고요.
투구 모양으로 만든 하니와입니다. 정말 놀라운 발상인데요. 일본은 의외로 이런 문양들이 발달했습니다. 고분에서 발견된 토기들을 보면은요, 저 원통형 하니와도 있을 뿐만 아니라 이번에는 갑주라고 그래서요, 갑옷 있지 않습니까? 갑옷 표면, 이것들도 이렇게 흙인형으로 만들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전체를 재구성한 건데 이런 모양들, 그리고 집 모양도 있고요. 그 밖에도 많은 흙으로 만든 제품들이 같이 있습니다. 의례용에 쓰여진 것들이고, 심지어는 이렇게 옥제품들이 있는데 요 왼쪽에서 보이는 옥제품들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것들은 아니죠. 일본 열도의 전형적인 옥제품들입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말 모양으로 된 하니와도 있어요. 얼마나 놀랐습니까? 이런 걸 통해서 당시 기막 풍습이 어떤 것인가를 우리는 정확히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의외로 이 스에키 토기들 중에서도 이런 제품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어요. 거기서 발견된 유물들인데 복원한 것이죠. 저런 투구가 있었고, 그리고 여기 유리 제품들이 있는데요. 이 유리 제품들은 당연히 일본 열도에서는 생산이 안 됐고요. 우리도 없었습니다. 페르시아 지역에서 주로 왔기 때문에 우리가 로만 글라스 또는 Persian glass라고 부르죠. 각종 철 제품들도 많이 나타납니다. 그만큼 경제력, 군사력, 정치력이 확장됐던 시기죠. 이 토기들을 보면은 스에키 토기들이죠. 아주 우리랑 연관이 깊습니다. 우리랑 꼭 닮은 것도 있고 약간 차이가 있는 것도 있고 전혀 다른 것도 있고, 이게 일본의 고분시대 문화의 특성입니다. 대체적으로 이 전방 후원분의 앞부분에서는 제사가 지내지는데요. 그 지역에서는 이렇게 제사에 사용됐던 유물들이 발견됩니다. 저런 하니와라는 원통형 토기들도 있고요. 이런 것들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홍산문화에서부터 많이 발견되는 것들입니다. 전방 후원분의 모습이죠. 이렇게 독특한 모양의 사람의 하니와도 있습니다. 여기 어떤 예술성 그리고 종교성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죠. 아마 우리도 많이 있었겠죠. 그런데 거의 발견이 안 됩니다. 토기들이 참 많아요. 이거는 헤이안 시대가 들어가니까 우리와는 관련이 없는 상태에서 이제 일본의 독자적인 문화가 발전되고요. 여기 다시 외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외국의 유물들은 박물관에 있는 것들인데 철기의 보급이란 글자에서 보듯이 철제품들이 많이 만들어서 철로 만든 도끼라든가 그리고 이 철덩어리들도 있습니다. 이거 그대로 발굴이 됐군요. 오 세기경인데. 그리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기마 문화와 연관된 유물들도 발견됐습니다. 이렇게 말 모양으로 만들었던 흙 인형들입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무덤 앞에는 흙으로 만든 말이라든가 사람이라든가 또는 갑옷을 입은 무사라든가 이런 것들이 수도 없이 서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 시대에 만들어진 토기인데요. 이 토기는 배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본 열도에서는 이런 이 시기의 배 모양들이 많이 발견되고 있어요. 이렇게 직접 토기나 도기로 발견된 것도 있고, 특히 토기에 음각으로 선문양으로 많은 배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본은 야요시대 그리고 고분시대에 조선술이 얼마나 발달했는가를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죠. 우리는 상당히 더 발달했겠죠. 어, 이거는 조선반도에서 전해졌다고 되어 있는데요. 가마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즈모 박물관에 들어가면 똑같은 것이 모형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거기서는 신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찌는 가마 형태들도 이미 전해져서 일본은 식문화도 발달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가마를 만들 때 쓰는 도구들입니다. 비교적 큰 그릇들이 나타나고 있죠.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는 우리 고분에서 발견된 것들과 흡사합니다. 이럴 때만 가야고분, 신라고분에서 많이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집 유고지에서 발견된 유물들이니까 당연히 생활용구들입니다. 다들 익숙하시죠? 우리나라 어느 박물관에서나 볼 수 있는 것들이죠. 그 이전부터 그랬지만 특히 이 시기에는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한반도에 있는 세력들이 물밀듯이 진출하던 겁니다. 그 흔적들이 이렇게 거대한 고분군들로 남아있죠. 이제는 본격적으로 가야 고구려 문화가 들어오면서 불교와 더불어서 이렇게 더 발달된 문화들이 들어오는 겁니다. 이거는 전반적으로 다시 정리해 놓은 건데요. 새롭게 들어오는 말문화와 연관된 것들입니다. 여기 보면은 말 안장이 길게 드려져 있고요. 또 무엇보다도 등자가 있습니다. 등자를 사용했다는 것은 그만큼 마상에서 싸울 수 있는 그런 능력이 향상됐고, 이거는 기마병의 출현을 뜻합니다. 고구려는 이미 일찍부터 등장했죠. 이렇게 개 모양의 흙인형들도 있고 사람 가면과 비슷한 흙인형도 있습니다. 집 모양도 있고, 이런 것들은 야요시대 때도 이미 보이고 있죠. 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사카이 박물관을 나오게 되는데요. 구 세기 이후도 있지만은 저희는 주로 고대사만 봤습니다. 이 고대사는 일본이란 국호가 있기 전에 외국이란 명칭이었었고요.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거대한 전방후원분들, 그리고 헤아릴 수 없이 많은 한유화를 비롯한 장식품들, 그리고 고분 내부에서 발견된 유물들이 있습니다. 일본은 유물과 유적이 상당히 많이 남아있는데요. 그곳은 오래전부터 흔히 말하는 지방자치적 성격이 강했기 때문에 각 지역마다 문화재를 보호했고요. 그리고 우리는 민족전쟁이기 때문에 외세가 들어오면 모조리 없애버립니다. 거기에 반해서 일본은 자체 내부의 지배계급들만의 투쟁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기본적인 일본 문화의 근간은 훼손되지 않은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우리 고대의 원모습들을 오히려 일본의 유적과 유물에서 확인하고 재구성할 수가 있는 겁니다.